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내일이 명절이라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향으로 내려갈 것 같으네요. 안전운행 하시고요. 오늘은 날씨가 꽤 쌀쌀합니다. 오늘은 제가 명절 인사도 드릴 겸 해서 난초 3종 한번 올려봅니다. 아이고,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3반이고요. 3반 아주 잘 들었습니다. 3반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3반 아담한 변에 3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아이고, 날씨가 많이 춥네요. 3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것은 서산반. 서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모두 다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전면으로 서산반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네 축이네요. 서산반. 이건 소반이고요. 화려한 서반, 극황서반입니다. 이렇게 극황서반 세 쪽이고요. 이렇게 화려한 서반, 3반. 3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변도 후육질로 까랑까랑하니 전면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서산반, 서반, 3반, 서산반, 서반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모든 분들이 바쁘실 것 같아요. 고향으로 내려가서 벌써 내려가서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오늘 내려가는 분들도 많은 이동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차량들이 많이 밀릴 것 같아서 꼭 안전 운행하시고요. 고향으로 내려가서 내일은 우리 고유의 대명절이라 모든 분들이 따뜻하고 건강하고 웃음이 많고 그런 해 되셨습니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작년 올해 코로나로 많이들 마음고생이 많으신데요. 올해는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고 꼭 코로나19 더욱더 건강하시고 모든 분들 좀 거리두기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코로나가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루빨리 마스크 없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요즘 하는 걸로 봐서 코로나는 물러갈 것 같지는 않고요. 이제 앞으로 좋은 약이 나와서 우리 감기 예방접종 하듯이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그런 바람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엄청 춥네요. 지금 막 밖에 나와서 촬영하는데 추워요, 굉장히. 요즘은 하는 일 없이 그냥 바쁘네요. 산에는 한 번도 못 갔고 이제 명절 지나서는 산행 열심히 해야죠. 오늘은 산반하고 서산반, 서반 그렇게 올려봅니다. 어여쁜 산반이고요. 어여쁜 산반, 서산반, 극황서반, 서산반. 야, 화려한 서산반입니다. 화려한 산반이고요. 이렇게 산반과 서산반, 극황서반 3종 올려봤고요. 올해는 복도 많은 해 됐으면 좋겠고요. 하시는 사업 모든 분들 대박나는 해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무엇보다도 건강이 최고니까 꼭 거리두기 꼭 하시고요. 이번 명절에 올해는 명절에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따뜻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